킬당 사백 개요? 몇 킬 하려나 내가. 가자. 오! 깜짝이야. 새끼가 진짜. 도전 갈게요. 도전! one coin이니까 진짜 패기 있게 저 Y자 가겠습니다. Y자 옥상 갑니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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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몇 명이고? 오케이. 나쁘지 않다. 낙하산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이 킬, 삼 킬, 사 킬. 아, 지금 사 킬 했습니다, 블링님. 여기서 만족하실? 아니면 오백 개 one coin도. 아, 오백 개 one coin이요? 아니 근데 무조건 안 될 것 같은데. 내가 못 쫄았다가 아니라 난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이번 주 안에 하라 해도 못해. 다음 주 안에 하라 해도 못할 것 같은데. 예? One coin 킬당 팔백구십이 개요? 묶고 더블로 가는 거예요.
묻고 더블로 가.
도전입니다. 제발 이 킬은 할 수 있으려나? 아니 여러분들, 아까 비행기 탄 상황에서 도전했거든요. 대기하면서 도전해야 되는데 여기서 도전 가겠습니다. 진짜로. 네, 블링님 도전 갑니다. 그대로. 왜? 아까 비행기 탄 상황에서 도전을 외쳤기 때문에 레전드 찍는다. 진짜로. 도전! 한 명이다. 족밥 새끼. 새끼가 뭐라 임마. 보셨죠? 클라스입니다. 이게 바로.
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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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조용히. 아, 씨. 아, 개피였네. 아, 어, 찐막이요? 백 개 추가해 주신다고요? 구백구십이 개. 거의 천 개네. 킬당 천 개. 와, 이거 레전드인데? 와, 킬당 천 개. 야, 이거 오 킬 하면 진짜 레전드다. 가자. 보야님 백 개 또 추가해 주신다고요? 천백팔 개네요. 가자. 딱 오 킬만 하자. 진짜 오 킬만 합니다. 킬당 천사백. 와, 뭐야, 잠깐만. 집중한다. 집중합니다. 진짜로. 어, 뭐야. 킬당 이천팔 개였다고? 아, 왜 말을 안 해주냐? 아, 시댕. 방, 방대 바꾸고 다시 갈게요. 아, 아 몰랐잖아. 어, 씨. 오케이, 가자. 아니, 알았으면 내가 방금 안 갔지. 아, 오케이, 갑니다. 진짜. 어, 오케이, 그럼 진짜 이번에 진짜 제대로 갑니다. 진짜로 찐 도전 갑니다. 진짜 가자. 자, 도전입니다. 언제 그렇게 모였대? 와, 아니 잠깐만, 오 킬 하면 만 개인데? 여러분들 참고로 저 아까 방금 사 킬 했어요. 사 킬. 와, 이번에 딱 오 킬만 할게요. 와, 딱 오 킬만 하자. 진짜로. 나쁘지 않다. 아, 너 왜 여기 있냐? 아. 주루 잘 왔습니다. 으, 주루 잘 왔어 방금. 이 새끼가 또라이야 진짜. 씨. 잘하는데? 저기까지 도망갈 수 있을까?
진짜 마지막 진짜 여러분들 진짜로 한 번만 혹시 도전해가지고 만약에 빵킬이다 바로 방종 버튼 누르겠습니다. 제대로 진짜로 내려가지고 총 죽고 Y자에서 승부 보겠습니다. 진짜로 찐막. 네, 갑니다. 도전! 진짜 이거 대기실 도전. 좋다. 낙하산 별로 안 내린 것 같은데? 사이가 사이가 가자! 진짜 찐막입니다. 진짜 찐막이거든요. 여러분들 더 하라고 혹시 뭐 도전 아니면 혹은 뭐 국룰 채팅치지 마십시오. 진짜로. 이거 지금 진짜 도전입니다. 진짜입니다. 이거 찐입니다. 이 대이 에이스 결정전 마인드로 진짜 마지막 킬당 이천팔 개, 이천십구 년이지만 이천팔 개 갑니다. 열한 개 더 얹어주라는 얘기, 아, 아닙니다. 아, 열한 개 추가해주신다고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이천십구 년 기념 이천십구 개. 아, 좀 늦은 것 같은데? 아, 시딩 늦었다. 혹시 뭐 도전 아니면 혹은 뭐 국룰 채팅치지 마십시오. 진짜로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진짜 마지막 one coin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하, 성원에 힘입어서 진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킬당 이천이십 개라고요? 진짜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 이번에 방송 종료 버튼 눌러놓고 시작할게요. 예 아니요 놔둬놓고 시작합니다. 진짜 빵킬이면 진짜 방송 종료합니다. 진짜로. 멀리 내리자. 짤파밍 알지. <clears throat> 즐거웠다 Y자야. 어, 이천이백이십 개라고? 이천이백이십이 개? 뭐란노 이거. 라카이 정리하러 간다. 나이스. 아, 다른 애가 쟤 쌌는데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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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끝났다. 씨발 죽을 뻔했다. 개새끼. 됐다 됐다 그래 됐다. 그만하자 이제. 이 길이면 됐다. 아 근데 배율 아니었으면 진짜 잡은 건데 이거 진짜로. 아 너무, 아, 왜 얘기를 안 해주는데. 방금 잡은 건데 이거. 아 무조건 잡은 건데. 그리고 성격 좋을 것 같아. 누나 누나 저 제동인데 혹시 아시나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 모른다 모른다. 어? 안녕하세요. 저 혹시 비제이 제동이라고 아시나요?
아, 스타크래프트.
아! <laughs> 어, 알아. 누나 누나. 어 안다 아셔. 어 오 오. 테, 테스트 미션이 있어서.
찐이신데?
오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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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뭐야. 아이고. 어. 어.
번호 주세요.
예? 어 뭐야? 번호. 아.
저분 뭐야? 이제동 짬님? 진짜 찐인데? 나 들어갔다 깜짝 놀랐는데? 아 잠시만. 아, 어, 나 짭인 줄 알았는데.
저 제동인가?
아.
팔칠십냐 걔가 이상한 짓 하고 댕겨.
아.